대나무반 낭독극에 와주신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낭독극을 할 책의 이름은 첩자가 된 아이라는 책입니다. 순서는 스크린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큰 박수와 함께 대나무반 낭독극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밝았다. 서둘러 강화도를 떠나려는 사람들로 길바닥이 장바닥 같았다. 성주 아줌마가 선유를 찾아왔다.
정말 안 갈 거니?
네, 아주머니 먼 길 조심하세요.
성주 아줌마가 좀처럼 손을 놓지 못했다.
어떡하든 잘 살아. 또 만날 날이 있을 테니까.
성주 아줌마는 귀한 곡식을 선유에게 나눠주고 갔다. 선유는 배웅하러 가지 않고 부엌에 숨었다. 보리 엉덩이처럼 통통한 무동이를 보면 눈물이 나는 게 뻔했다. 성주 아줌마는 선유에게 엄마 같은 사람이었다. 음식도 바느질도 생선이나 채소를 고르는 눈썰미도 모두 성주 아줌마한테 배웠다. 그 시각 송진이는 아버지를 따라 출출대며 운주사에 가고 있었다.
내가 부처님 때문에 일 가는 줄 아세요? 아버지 가니까 따라가는 거라고요.
됐다 이놈아. 그것만 가지고는 부처님 못 이기니까 넌 집에 가라. 나 혼자 간다.
송진이 아버지가 버럭 화를 내며 성큼성큼 걸어가 버렸다. 송진이가 한숨을 쉬었다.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동백이도 공부해서 대장한 거지만 그걸로 몽골군을 때려잡기라도 해야지. 나무판 놓고 염불 외우고 있으면 몽골군이 저절로 도망가기라도 한대.
송진이가 보청기를 메고 일어섰다. 마음 같으면 확 돌아서서 집으로 가고 싶었다. 송진이는 터벅터벅 아버지를 쫓아갔다. 웬일인지 아버지 걸음이 느려진 것 같았다.
금방 이러실 거면서 화는 왜 내신대?
송진이는 조금씩 거리를 좁혀갔다. 그때 몽골군이 그 길을 지나고 있었다.
몽골군의 아이 태무게는 큰아버지인 훈도가 맡고 있는 고려의 전쟁을 경험하러 회의를 구경 중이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 맞은편 바닷가에 가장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디서 얻은 정보요?
해남에서 가까운 곳이고요.
내 생각을 말하지 말고 확실한 정보를 말하란 말이야!
훈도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금박영이 입을 닫았다. 훈도가 몽골 장수들을 돌아보며 소리쳤다.
너희도 마찬가지야. 확실하지 않은 정보가 얼마나 위험한지 모르나. 고려 장수들의 입을 믿어 확인해 보지도 않고. 너!
훈도가 고려 장수 중 한 사람을 가리키며 말을 이었다.
삼매초 출신이지. 작년에 진도를 쳤을 때 패한 이유가 뭐야? 적을 가장 잘 알면서 패한 이유가 뭐냐고.
고려 장수는 고개를 숙일 뿐 입을 열지 못했다. 훈도는 몽골군에게 소리치고 목이 쉬어버렸다. 그 시각 도피제에서는
몽골군이 여기까지 오다니.
어디 가는 것이냐?
저 전 운주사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복통에는 무엇이 들어 있느냐? 꺼내 보아라.
저것은 무기가 아니야. 저자를 죽여라.
사령관 같은 사람이 뭐라고 외치자 군사들이 일제히 송진이 아버지에게로 화살을 겨누었다.
쏴라.
아버지!
그때 흉터 아저씨 기둔이가 송진이의 입을 막았다.
조용히 해. 지금 들키면 너나 나나 둘 다 골치 먹는다.
아, 하지만.
일단 가자.
네.
울고 싶으면 더 빨리 가거라. 집에 가면 마음 놓고 울 수 있을 것이다.
네, 감사해요.
그렇게 송진이는 집으로 돌아가서 잠자리를 준비해 놓았다. 다음날 아침
남자아이들을 모두 내보내라.
그들은 여기저기 못 살아남을 울지 말거라.
여기저기 못 살아남을 것이다.
아야요, 어머니.
몽골군들과 고려군들이 찾는 남자아이들은 13살쯤 되는 남자아이였다. 그래서 송진이도 몽골군 병사들을 따라가 배에 탔다. 배가 바닷가에서 오리쯤 떨어지자 군사들이 아이들의 옷을 벗겨서 배 밖으로 내던졌다.
바닷가를 헤엄쳐라. 배고프면 헤엄쳐.
아이들은 영문도 모르고 헤엄을 치기 시작했다. 송진이는 해남 아이들 가운데서도 헤엄을 잘 치는 편이었다. 벌써 힘이 빠진 아이들 몇 명이 배에 오르려 했다가 대나무 장대로 얻어맞았다.
절대 건져주지 않을 테니까 어서 헤엄치란 말이다.
송진이는 배에 오르는 것을 포기하고 바닷가를 향해 헤엄쳤다. 얼마 지나고 나서야 송진이는 육지에 도착했다. 그때 송진이에게 홍다구가 말을 걸었다.
헤엄 솜씨가 제법이더구나. 그 솜씨로 신세를 고쳐보지 않겠나?
죄송합니다.
불티재에서 송진이 아버지를 죽인 그 사람이었다.
네, 저 해보겠습니다.
좋다. 우선 배부터 좀 채워 두거라.
송진이는 홍다구가 진도에 첩자를 하라고 시켜서 그 일을 해야만 했다. 송진이는 배를 채워두고 군막 안으로 들어가 홍다구를 죽이려고 칼을 구경하는 척하며 홍다구의 등을 향해 다가갔다.
이 숟가락 남았다. 이제 다섯 걸음, 네 걸음, 세 걸음.
사령관님 오십니다.
홍다구가 황급히 뒤를 돌았다. 그리고 태무게가 군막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태무게는 사령관의 조카였다.
감히 내 무기에 손을 대. 누구 허락으로.
죄송합니다. 예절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태무게는 송진이가 벌을 받지 않도록 막아야 했다.
그냥 보라고 했지 왜 떨어뜨리고 그래. 그거 굉장히 귀한 단도란 말이야.
큰도와 홍다구가 태무게를 바라보았다.
저가 송진이한테 큰아버지 단도를 보여주겠다고 약속했거든요.
아, 이 단도가 그 유명한 칼이군요.
사령관님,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절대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도록 이 녀석을 단단히 교육시키겠습니다.
그런데 저 아이가 과연 첩자의 일을 해낼 수 있을까?
그럴까봐 안전장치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바로 보여드리죠.
홍다구가 밖에 있는 군사 한 명을 시켜서 안전장치를 가져왔다.
어머니!
어머니가 잡혀있으니 아들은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홍다구가 군사들을 불러 어머니를 데려가게 했다.
걱정하지 마라. 진도를 함락시키면 다시 만나게 해주마.
송진이는 태무게의 군막으로 돌아왔다. 태무게는 송진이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았다. 태무게는 송진이의 속마음을 들여봐야 할 것 같았다. 하지만 통역이 필요해 희에게 찾아갔다.
어이, 이게 누구야? 사령관의 조카께서 어이님이신가?
태무게가 고개를 숙였다.
아저씨한테 부탁이 있어서요.
잘난 홍다구한테 가보지 그래.
그럴 수 없는 부탁이에요.
말해봐.
홍다구에게 잔도를 돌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죽였어?
무사해요.
아깝다, 아까워. 근데 누가 그랬대?
송진이가 손을 살짝 들었다.
제가 그랬습니다.
왜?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싶어서요.
그랬구나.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야 해. 아니면 홍다구가 의심할지도 몰라.
알았어.
태무게는 송진이를 일단 진도로 돌려보냈다.
선우야, 나왔다.
어디 갔었어? 기다렸잖아.
나 해남에 어머니 보러 갔다 왔어. 어머니랑 아버지 꽤 됐잖아.
아, 그랬구나. 어서 밥 먹어.
근데 난 황궁에 가보고 싶어.
어, 그래, 가보자.
송진이는 첩자의 일 때문에 거짓말을 쳤고 황궁에 가야 했다. 그리고 무동이 무연이와도 함께 가였다.
저기가 바로 황궁이야.
그래? 신기하다. 근데 이 바다에서 황제가 살아?
작으면 황제 있으면 안 돼?
웃기다.
선유는 발끈했다.
진도가 크든 작든 우리나라인데 그게 왜 우스워? 진도에 황제가 있으면 자랑스러워해야지. 그게 왜 웃기는데? 왜 자기 나라를 작다고 무시해? 그런 네가 더 웃긴 거 몰라?
송진이는 마음이 찔렸다.
근데 저기로 나가는 길이 있는데.
어, 있어. 이제 도착했다.
다녀왔느냐?
네.
사모가 왜 요즘엔 놀러 오지 않냐고 묻더구나.
며칠 안에 가겠습니다.
그래, 맛있는 간식은 준비해 두마.
네.
송진이가 인사를 하는 바람에 목말 타고 있던 무동이가 떨어졌다.
아이, 빨리 일어나.
안녕히 계세요.
송진이가 인사를 그렇게 송진이와 선유, 무동이, 무연이는 집에 가고 있는 도중에 무동이가 다시 송진이에게 목말 태워달라고 졸랐다. 송진이가 말했다.
넌 떨어졌는데도 다시 타고 싶니?
태웠죠?
그래, 빨리 타.
땡피.
무거운 돼지야.
점심밥을 먹자 한국에서 사람이 왔다. 송진이가 불안한 마음으로 심부름꾼을 따라갔다. 앉아있는 황제 앞에 신하들이 줄지어 있었다. 송진이가 들어가자 대중군이 말했다.
말씀드렸던 그 아이입니다. 울진에서 몽골군을 자세히 보았다고 합니다.
황제가 송진이를 바라보았다. 송진이의 귀에 영양공의 아들 희의 목소리가 울렸다.
승화와 고려군과 삼별초에서 몇 명 와서 찾아봐라. 누군지 얼굴을 익혀 최대한 친해져 보란 말이야.
송진이가 용기를 내어 황제를 쳐다보았다. 50살 정도 되는 나이에 인자한 얼굴이었다. 황제가 송진이에게 물었다.
고려군과 몽골군, 그러니까 여몽연합군의 숫자가 대략 얼마나 되더냐?
송진이가 마른 침을 삼켰다. 물론 송진이는 여몽연합군의 숫자를 태무게에게 들었다. 전체 숫자는 6,000명 정도 되고 몽골군보다 고려군의 숫자가 더 많았다. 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의심받을 게 분명했다. 송진이가 머뭇머뭇 얘기했다.
수천 명쯤 되는 것 같습니다.
전함은 몇 척이나 준비된 것 같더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침 해를 등지고 작은 배 한 척이 부둣가로 다가왔다. 태무게와 홍다구가 부둣가에서 배를 기다리고 있었다. 배를 부둣가에 눕기도 전에 태무게가 뛰어올랐다. 물에 흠뻑 젖어 몸을 덜덜 떨고 있던 송진이가 고개를 들었다. 태무게가 제 겉옷을 벗어 송진이를 감싸주었다. 송진이가 배에서 내리자 홍다구가 말했다.
군막에서 기다려라. 곧 부르겠다.
태무게가 송진이를 군막으로 데려갔다. 군막 안에는 불이 피워져 있었다. 뜨거운 차와 삶은 고기도 있었다. 태무게가 준비해 둔 것이었다. 새벽부터 바다를 헤엄친 터라 송진이는 속이 쓰릴 만큼 배가 고팠다. 송진이는 삶은 고기를 쪽쪽 빨아먹었다.
고맙다, 태무게. 정말 잘 먹었어.
태무게가 웃으면서 침상을 가리켰다. 침상 위에는 몽골옷 한 벌이 놓여 있었다.
공을 세웠으니까 이제부터는 대접이 달라져야지.
다음 날 햇살이 밝은 아침이었다. 그때 홍다구가 말했다.
진도에 보냈던 첩자가 돌아왔습니다. 직접 확인한 정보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령관 홍다구가 고개를 끄덕이자 홍다구가 송진이에게 물었다.
군사들이 주로 어디에 배치되어 있었는가?
송진이는 눈을 감았다. 어제 보았던 삼별초 군사들의 모습이 떠올랐다. 송진이는 주저하지 않았다.
벽파암 양쪽기지에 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궁궐에도 적지 않은 숫자가 있었습니다.
용장성에 대해서 어서 말해라.
송진이는 용장성의 모습과 크기, 용장성을 지키는 군사들에 대해 말했다.
꿈일 거야. 조금 있으면 잠이 깰 거야.
선유는 꿈이길 바랐다. 하지만 꿈은 곧 현실이었고 사람들의 고함소리와 곡소리가 더 생생하게 들렸다. 선유는 마지막으로 고려 병사들을 따라가 아버지 배중손을 찾아다녔다.
미안하다. 살아야 한다. 가라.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아버지.
물러나야 하는가?
배중손은 자신 있게 물었다.
자랑기를 끝내라. 쏴! 계속 쏴! 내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마침내 홍다고는 신하들과 귀족 차림한 사람들이 모인 곳을 찾았다.
누가 왕이야? 빨리 대답해.
내가 왕이다.
홍다고는 황제를 향해 화살을 쏘았다. 고슴도치가 된 황제는 고통스러운 얼굴로 쓰러졌다. 선유와 젊은 처녀들은 노예가 되어 카라코룸으로 갔다. 송진이는 공을 세워 영광의 길을 걷게 되었다. 송진이는 선유에게 자신이 어머니를 배로 간 게 아니라고 고백하였다. 선유는 입술을 지그시 물며 눈을 감고 눈물을 흘렸다.
믿을게. 전쟁을 막으려고 했다는 말.
믿는다고? 진짜?
큰 고백하는 사람은 작은 거짓말 안 해. 나 부탁 있어.
말해, 뭐든지.
송진이가 처음 듣는 말투. 선유는 아버지 배중손을 닮았다.
선유야, 그건 안 돼.
그렇게 해줘.
못해.
제발.
선유가 묶인 손을 내밀어 송진이의 손을 잡았다.
제발.
송진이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선유가 송진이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말했다.
고마워. 고마워.
후회할지도 몰라.
난 후회하지 않을 거야. 너도 후회하지 마.
배가 소란스러워졌다. 배가 해남에 도착하였다. 송진이는 태무게에게 소리 질렀다.
태무게, 나 어머니한테 인사를 못했어. 지금 가도 되지? 빨리 갔다 와, 빨리. 고맙다, 태무게.
송진이가 말에서 내려 마을로 달려갔다. 태무게가 웃었다. 태무게는 벌써 초원의 냄새가 그리웠다. 태무게가 하늘을 바라보았다. 송진이는 작은 마을을 지나쳤다. 뒤를 돌아보니 줄줄이 이어진 군사들과 포로들의 대열이 보였다.
태무게는 내가 도망친 걸 알아차렸을까?
잘했어, 송진아.
선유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몇십 년 뒤 노인은 1년에 한 번 가을걷이를 마치고 손이 한가해지면 노인은 정과 망치를 들고 운주사로 왔다.
그래도 천불천탁
불상과 탑을 만들 때는 수만 번을 쪼아야 한다. 노인은 잊지 못한 말이 있다. 평생 잊지 못한 목소리가 여전히 귓가에 생생하다.
부탁이 있는데 들어줄래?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셔. 돌아가셨다면 몽골군이 송윤이 손안에 메고 다녔겠지. 동진아, 우리 아버지가 계신 곳을 찾아가. 찾아가서 우리 아버지의 힘이 되어줘. 아버지는 절대 포기 안 하실 거야. 난 우리 아버지를 알아.
삼별초는 아직 살아있다. 소리 죽여 속삭이는 목소리, 낮고 떨리는 목소리였다. 노인의 주름진 눈에 물기가 맺혔다. 불상의 얼굴이 조금씩 또렷해졌다. 소녀인 듯 처녀인 듯 여리지만 굳세 보이는 얼굴.
선유야!
바위 속에서 나타난 선유가 노인을 보며 웃고 있었다.
이별, 석재현. 삼별초와 몽골의 항쟁. 하지만 삼별초는 지고 여러 사람은 포로로 잡혀간다. 그 사람 중에는 송진이가 좋아하던 선유도 포함되어 있었다. 송진이는 눈시울이 붉혀졌다. 선유야. 선유의 손이 송진이의 얼굴에 닿았다. 퉁퉁 붓고 거칠었지만 굳게 모았다. 내 부탁 좀 들어줘. 선유가 말했다. 뭐든 말해. 송진이가 이야기했다. 그 말을 듣고 송진이는 놀랐다. 안 돼. 절대 안 돼. 제발. 선유가 말했다. 선유는 다시 끌려가고 송진이는 다시 앉아 울었다. 이별이었다. 불상을 만드는 도중 선유가 떠올랐다.
이제 대나무반 낭독극이 끝이 났습니다. 낭독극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오늘 출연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몽골군 병사, 고려군 병사, 삼별초 병사, 성주 아줌마 역할을 맡은 친구들입니다.
얘들아, 박수 크게.
무동이, 기둔이, 송진이 아버지 역을 맡은 친구들입니다. 현도, 홍다구, 김방경, 희 역을 맡은 친구들입니다.
태무계 황제 배중손 역을 맡은 친구들입니다. 저희 낭독극의 주인공 송진이와 선유 역을 맡은 친구들입니다.
와.
해설팀입니다. 3인팀입니다. 연기팀입니다. 저희 낭독극의 대본을 써준 작가팀입니다. 마지막으로 총감독을 맡았습니다.